오늘은 휴머노이드 로봇 상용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가정으로 들어오는 인간형 로봇, 현실이 될까? 휴머노이드 상용화의 시계가 움직인다. 인공지능과 로봇 기술이 급속히 발전하면서 사람처럼 움직이고 대화하는 로봇이 머지않아 가정에도 등장할 전망입니다. 하지만 상용화까지는 아직 여러 과제가 남아있습니다. 거실 바닥을 걸으며 청소를 돕고 고령자에게 약 복용 시간을 알려주는 로봇. 영화 속 이야기 같지만 전 세계 기업들이 이를 현실로 만들기 위한 경쟁에 뛰어들었습니다. 테슬라의 옵티머스, 미국의 피겨 에이아이, 그리고 우리나라의 K 휴머노이드 얼라이언스까지 이들은 모두 사람의 형태와 동작을 구현하는 휴머노이드 로봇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국제로봇 연맹 아이에프알은 산업 현장을 넘어 가정으로 들어가는 로봇 시대가 다가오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하지만 본격적인 상용화 시기는 아직 조심스럽습니다. 모건 스탠리와 포브스 등 주요 기관들은 이천삼십 년대 초반에서 중반, 즉 앞으로 약 오에서 십 년 안에 일부 가정에서 가정용 휴머노이드 로봇을 만나게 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먼저 산업용 서비스용 로봇이 시장을 열고 이후 가정용 모델이 순차적으로 보급될 전망입니다. 중국은 이미 이천이십오 년까지 연간 일만 대 이상의 휴머노이드 로봇을 생산하겠다고 밝혔고, 한국 역시 이천이십팔 년까지 상용화 기술 확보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기술 완성도, 가격, 그리고 안전성 확보가 상용화의 최대 관건이라고 말합니다. 한 대당 수천만 원을 호가하는 가격은 아직 대중화의 걸림돌이 되고 있습니다. 휴머노이드가 집안에서 안전하게 움직이고 사람을 인식하며 도울 수 있으려면 센서와 에이아이의 결합이 훨씬 더 정교해져야 합니다. 전문가들은 이천이십팔 년경 첫 상용 가정용 휴머노이드가 등장하고 이천삼십오 년 무렵엔 가정 내 보급이 본격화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만 영화 같은 완전한 인간형 도우미까지는 여전히 넘어야 할 기술의 벽이 높습니다. 로봇이 사람의 일상을 돕는 세상, 이제 상상이 아닌 준비의 단계에 들어섰습니다. 휴머노이드 로봇이 우리 곁에 가족이 되는 날, 그 시계는 이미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휴머노이드 로봇 상용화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